얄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게임 인형 복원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은 각각의 사연에 있는 인형을 복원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시작 화면의 <laughs> 어, 분위기와 아, 비지엠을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 살짝 공포 요소가 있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자, 아주 그냥 기대가 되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어, 뭐야? 되게 낡은 방이 있네. 병으로 죽은 의사 선생님의 집에서 이 낡은 인형을 발견했습니다. 아, 이게 바로 내가 고쳐야 될 인형인 건가? 아니 근데 <laughs> 병으로 죽은 의사 선생님의 인형을 <laughs> 왜 고치려는 거죠? 아, 나 하지만 이미 일감이 떨어졌으니까 어쩔 수 없겠죠. 오, 뭐야! <laughs> 어, 밝은 데서 보니까 더 무섭게 생겼어, 얘! 어, 우선은 밑에 부분에 어, 광고가 뜨길래 살짝 그 부분을 자르고 다시 돌아왔고요. 아니 이거 몸에 벌레 같은 것도 붙어있고 완전 이거는 <laughs> 그냥 버려야 되는 인형 아닌가? 아, 나 우선은 이 집게를 이용해서 한번 여기 있는 이물질들을 이렇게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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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벌레를 이렇게 건드리니까 막 진동 같은 게 막 느껴져요. 막 벌레가 에이 가기 싫어 이러면서 꾸물꾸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와, 이거 되게 디테일한 게임이었구만. 자, 우선은 여기에 있는 낡은 속눈썹 같은 것도 다 떼어주고요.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다 뗀 건가? 오, 됐어 됐어. 자, 이 다음에는 뭐를 하면 되는 거지? 오, 이번에는 여기 있는 어, 머리카락을 잘라줘야 되나봐요. 내가 예쁘게 헤어커트 해줄게. 자, 이렇게 해서 싹. 어, 잠깐만. 에, 아, 아니 이렇게 전체를 다 자른다고? 아, 아 아니 나는 대, 대머리로 만들 생각은 없었는데. 이, 인형아, 아, 아, 인형아, 혹시 너 저주받은 인형이라든지 그런 거 아니지? 나한테 원한 같은 거 품으면 안 된다. 나를 감히 빡빡이로 만들다니 죽여버리겠어 인간! 나중에 막 이러면 안 된다. 다 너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지? 자, 아, 아, 우선은 여기 있는 이 낡은 옷 같은 것도 다 버려야 되니까 이거 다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거 어차피 지금 입고 있어봤자 다 썩어가지고 아, 사용할 수 없는 거겠죠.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 옷도 잘라서 버려줬고요. 자, 좋아. 그 다음에 어, 뭔가 붉은 게 묻어 있었는데? 아, 나 이 인형 <laughs> 괜찮은 거 맞아? 복원해도? 아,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괜히 이런 거 건드렸다가 저주받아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죽고 아 그러던데. 아, 이거 많이 걱정이 되지만 우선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물을 칙칙칙 하고 뿌려가지고 여기에 묻은 더러운 먼지 같은 거를 조금 닦아줄게요. 아, 이거 너무 더러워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자, 이렇게 알코올솜을 이렇게 이용해서, 와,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 인형 원래 하얀 색깔 인형이었잖아. 아니, 난 지금까지 무슨 회색깔 인형인 줄 알았네. 어, 이렇게 몸이 깨끗해지니까 어, 예전의 모습이 벌써 조금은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얼굴에 보면은 어, 무슨 페인트 같은 거랑 피는 아니겠지? 아, 아, 파란 페인트랑 이제 빨간 페인트가 같이 묻어있는 것 같네요. 절대 피는 아닐 겁니다. 아, 피면은 안 되지. 피면은 너무 무서우니까. 자, 그 다음에 뭐 어디 더 닦아줘야 되는 거지? 아, 이렇게 얼굴 위에 있는 화장들도 다 닦아줘야 되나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반쯤 지워진 아이라인도 제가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줬고요. 와, 근데 이거 뭔가 하면 할수록 어, 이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는 게 되게 쾌감이 있기는 하네요. 어, 뭐야? 갑자기 웃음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아니, 여러분 저만 들은 거예요? 아, 요, 참, 아, 점점 이상해지네, 이거. 아, 아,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글적글적 하면서 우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도구 이거 뭐야? 갑자기 톱이 나왔는데? 이 톱으로 뭘 하려는 거지? 어, 머리를 자른다고? 야, 이거 큰일 났다. 나 이거 백 퍼센트 저주받았다. 여러분, 제가 갑자기 영상도 안 올리고 사라져버린다면 이 인형한테 죽은 거라고 알아주세요. 아, 나 이거 해서는 안 될 짓 해버린 것 같은데. 어, 저 좋아. 우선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아, 여기 있는 인형 눈을 이렇게 밖으로 빼주는 게 중요한가 봐. 하긴 이것도 다 낡아가지고 색이 바래버렸죠? 자, 이렇게 어, 인형 눈도 이렇게 다시 쓰레기통에 버려주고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는 어, 아, 새로운 눈을 넣어주는구나. 오, 여기 밑에 보면은 어, 굉장히 여러가지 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선은 저는 여기 중에서도 이 파란색 눈이 제일 예쁜데? <laughs> 기본 눈이 제일 예쁘기 때문에 그냥 기본 눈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눈을 넣, 다시 넣어주면은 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에도 넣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와, 처음의 모습은 벌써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고쳐졌어요. 자, 이 다음에는 머리카락을 심어주나? 어, 뭐야, 갑자기 찰흙? 아, 여기 머리에 뚫린 부분을 이 찰흙을 이용해서 메꿔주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 메꿔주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 너무 티가 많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음, 이대로 수리 맞춰도 되는 걸까? 어, 뭐야? 아니, 눈이, 눈이 움직이고 있는데? 자, 어, 어, 음, 아, 아, 내가 피곤해서 그런가 헛것을 본 것 같죠? 아, 지금은 안 움직이네. 에이, 내, 내가 자, 잘못 본 거겠지. 자, 그 다음에는 뭘 해주면 되는 거지? 어, 아, 뭔가 크림 같은 거를 발라서 어, 여기 있는 자국들을 없애주려고 하나봐. 자, 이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어, 아, 이 위에 바르는 거구나. 자, 이 위쪽에다가 이렇게 겉에 부분을 덮어줄 크림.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얘 방금 눈 움직이지 않았어? 이거 나, 나만 본 거야? 어, 이상하다. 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 손가락을 따라서 인형 눈이 움직이고 있는데? 아니, 너 뭐야? 살아있어? 야, 대답 좀 해봐. 너 모르는 척 하지 말고 나 다 봤거든?
어, 뭐야? 어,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역시 저주받은 인형. 아, 이렇게 된 이상 끝까지 수리하는 수밖에 없어. 여기에서 그만뒀다가는 인형이 인간, 내 수리는 끝내주지 않은 거야? 죽어! 하면서 갑자기 저를 죽일 수도 있겠죠? 자, <laughs> 얼른 여기 얼굴에 있는 이 물감들을 이렇게 좀 사포로 갈아서 부드럽게 해주도록 할게요. 자, 아, 어, 어때? 이, 이, 인형님 마, 만족스러우십니까? 자, 그 다음에는 아, 이 색이 조금 다르니까 이 위에다가 페인트를 덧칠해주려고 하나봐요. 자, 아, 이 인형님, 아, 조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말끔하게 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어, 최대한 열심히 할 테니까 제발 저 죽이지 말아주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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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부분도 슬쩍, 슬쩍, 슬쩍 해주고. 아니, 여기 다 된 것 같은데 왜 안 넘어가지지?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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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완전 말끔하게 해야 되나봐. 그렇지 않으면은 칸이 안 넘어가지네요. 자, 그러면 최대한 이렇게 말끔하게 빠진 부분 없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이쪽 반대 부분도 이렇게 쓱쓱쓱쓱쓱쓱쓱 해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어때요, 인형님? 마, 만족스러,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아, 마, 만족, 만족 안 하시는 거 아니야? 아, 눈빛이 너무 무서워. 어, 아, 아, 인형님 그 팔이 하나 없으신 것 같아서 제가 팔만 하나 더 붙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 어, 이거 완벽하시네. 아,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자, 아, 어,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시나요? 어, 어, 다행히도 이번에도 웃으시는 거 보니까 마, 마음에 들긴 드셨나봐요. 자, 그리고 이 다음에는 아, 얼굴 화장을 해주는 거구나. 여기도 보면 메이크업들이 여러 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조금 이상한 거밖에 없는데? <laughs> 그냥 제일 무난한 기본으로 해야겠다. 자, 여기 눈썹을 제가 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쓱 하고 그려주면은 아주 마음에 드신 것 같죠? 자, 좋아. 그 다음에는 아이라인이구나. 아, 내가 또 아이라인 잘 그리지. 자, 보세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쓱 해주기만 해도 아주 그냥 말끔하게 선이 그려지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솔직히 저주받은 인형도 어, 인정해야 된다. 어, 그쵸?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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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깝칠게요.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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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님한테 괜히 <laughs> 아, 말 걸었다가 아, 저주받아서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자, 그냥 조용히 인형 복원이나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속눈썹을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여기 눈 쪽에다가 어, 붙여주면은 와, 벌써부터 완벽해 보이는 모습. 아, 대단하죠? 자, 그리고 아, 이 다음에는 볼터치 같은데 어, 여기 되게 <laughs> 여러가지 컨셉 볼터치가 있네요. 근데 아, 너무 제 스타일대로 했다가는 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제일 무난한 기본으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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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볼터치를 완성해주면은 와, 대박 대박 대박. 너무 잘 어울리죠? 자, 그 다음에는 아, 입술 칠해주는 거구나. 아, 나는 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입술 이렇게 칠하는 거 보면 뭔가 되게 어, <laughs> 재밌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쫙 해갖고 삐져나간 데 없이 완전 예쁘게 잘 됐죠.
오, 다행히 이번에도 아주 마음에 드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한 챕터 한 챕터 인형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으면서 살아남아야 되는 이야기였구나. 아, 나 이번에는 옷을 또 골라줄 수가 있는데, 오, 옷들은 또 예쁜 게 많네. 음, 아, 그래도 맨 처음에 입었던 옷으로 왠지 복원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빨간 색깔 드레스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 그 다음에 머리카락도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 첫 번째 있는 게 세트겠지? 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다 수리된 거 아니야? 아, 아직이구나. 아, 밑에 신발도 신어, 신겨줘야겠죠? 자, 이렇게 예쁜 빨간 색깔 구두를 신겨줬습니다. 오, 뭐야! 여러분, 드디어 수리가 다 완료가 됐나봐요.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사진 찍기인가? 자, 아, 인형님, 제가 그 예쁘게 셀카 한 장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으세요. 찰칵. 오, 되, 된 건가? 되, 된 거야? 나 살아남은 거야? 자, 우선은 넥스트 눌러볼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다행히도 어, 죽은 의사 선생님의 집에서 찾은 저주받은 인형 수리는 완료를 한 것 같고요. 자, 이 위에 보면은 다른 여러 가지 인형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오, 요것들도 수리해보면서 뭔가 스토리를 어, 내 마음대로 상상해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면 뭔가 이렇게 오, 이렇게 이야기 챕터처럼 되어 있네. 내가 수리했던 인형, 이- 이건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낡은 밀실, 어린 시절의 장난감, 장중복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다음 챕터, 그 다음 챕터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스텝이 해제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내가 한 게 지금 낡은 밀실 챕터인가봐. 아, 이게 완벽하게 모든 이야기가 다 풀린 게 아닌가 보군요. 오케이, 오케이. 도대체 이 인형에 얽힌 이야기는 무엇일지 다음에 한번 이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